안녕하세요. 부동산가라사대입니다. 주택임차인의 임대차 기간 종료 후 보증금을 안전하게 되돌려받도록 하기 위한 규정에는 어, 첫째로 어, 민법상 부동산 임차권의 대항력 획득 방법으로서 전세권 설정 또는 아, 임대차 등기 규정이 있고요. 둘째로 어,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대항력, 우선변제권, 최우선변제권, 임차권 등기명령 규정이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전세보증금 반환제도 어, 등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가운데 주택임대차보호법상의 최우선변제권 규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자료는 이천이십 년 칠월 기준으로 어, 작성된 것입니다. 어, 먼저 최우선 변제권이 무엇인지부터 한번 보면은요. 어, 주택임대차보호법 제팔 조 보증금 중 일정액의 보호 규정으로서 어, 일정 금액 이하의 소액 임차인이 어, 비록 확정일자가 늦어 경매 시 선순위 변제를 받지 못하는 경우라도 어, 보증금 중 일정액을 어, 다른 담보물권자보다 우선하여 어, 받아들일 수 있는 권리입니다. 어, 그러한 최우선 변제권이 성립하기 위, 성립하기 위해서는요, 어, 다음의 요건을 갖추어야만 하는데요. 어, 첫째로 대항력 요건을 갖춰야만 합니다. 어, 다음으로 어, 임차 보증금이 일정 금액 이내여야만 하고요. 어, 임차주택이 경매가 되어야만 하고요. 어, 마지막으로 경매가 되었시 반드시 배당 요구 신청을 하셔야만 어, 최우선 변제권이 성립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여기에 대해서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면요. 대항력 요건으로서는요, 어, 임대차 계약을 하시고요. 어, 주택의 인도와 어, 주민등록, 즉 전입신고죠. 이렇게 하시면은 어, 다음날 영 시부터 대항력이 에, 발생하게 되겠습니다. 어, 임차주택 어, 경매 등기 전에 반드시 해가지고 대항력 요건을 구비하셔야만 하고요. 어, 다음으로 대항력 요건을 어, 배당요구 종기일까지 어, 유지, 유지하셔야만 합니다. 어, 근데 주의하셔야 할 게, 어, 배당요구 종기일까지 어, 대항력을 유지한 후 그냥, 어, 이사를 하시면, 하시게 된 경우에 해당 경매가 진행 중에 취하되거나 하면은, 어, 재경매 시에는 우선 변제권이 소멸하게 됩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최우선 변제권을 어, 유지하시고자 한다면은 낙찰자가 낙찰대금 납부 시까지 아, 대항력을 유지하시거나 아니면은 임차권 등기명령 규정이 있습니다. 임차권 등기를 신청하셔 임차권이 등기된 것을 확인하신 후에 어, 이사하실 것을 권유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최우선 변제권이 성립하기 위해서 어, 임차보증금이 일정 금액 이내의 어, 소액임차인에 해당하여야만 한다고 어, 되어 있습니다. 아, 본 도표는 어, 주택임대차보호법 시행령 제십 조와 아, 십일 조의 개정 내용을 아, 보기 좋게 요약해 놓은 도표로서 어, 공인중개사협회가 제공된 자료를 아, 제가 옮겨 놓은 것입니다. 어, 그 각 개정 규정은 시행 당시 존속 중인 임대차 계약에 대해서도 어, 적용을 하고 이 영 시행 전에 임차주택에 대하여 어, 담보물권을 취득한 자에 대해서는 어, 종전의 규정을 따른다고 어, 규칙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문구가 상당히 좀 어려워 보입니다. 어, 이 말이 무슨 뜻인지 다음의 예를 통해서 우리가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길동 씨는 이천십구 년 칠월 십일에 대구광역시 소재 A주택에 보증금 오천만 원의 어, 전세 계약을 한 후에 어, 대항력을 획득하였습니다. 어, 본주택의 홍길동 씨가 대항력을 획득하기 전에 선순위 저당권이 두 건이 있었는데요. 이천오 년 시월에 국민은행에 이억, 이천십일 년 시월에 농업은행에 일억 원의 아, 각각 저당권이 설정된 상태로 A주택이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 날 어, 경매로 삼억 원에 낙찰되었고요. 어, 홍길동 씨는 배당요구 종기일까지 배당요구를 신청한 상태입니다. 어, 경매 비용 등은 무시하고 홍길동 씨가 A주택에서 어, 받을 수 있는 배당금은 얼마나 될까요? 어, 답부지 먼저 말씀드린다면요. 홍길동 씨는 최우선 변제금 실행으로 어, 천구백만 원을 어, 배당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어, 왜 그렇게 되는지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면은요. 어, 이, 저, 홍길동 씨가 어, 배당받을 금액이 지금 현재 규정으로 이천이십 년이니까 천구백십팔 년 개정 규정을 적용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어, 대구광역시고요. 어, 이때 육천만 원, 보증금이 육천만 원까지 받을 그 홍길동 씨는 보증금이 오천만 원이니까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홍길동 씨는 원래는 이천만 원을 배당을 받아야 되는데, 근데 아까 부칙에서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어, 법이 개정되기 전에 임차주택에 대하여 담보물권을 취득한 자에 대하여는 종전의 규정을 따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은행이 이억을 저당권을 설정한 이천오 년 시월로 한번 가보면은요, 이천오 년 시월, 이천팔 년, 이천오 년 시월 같으면 어, 이 규정에 해당이 되겠네요. 그때 이때 광역시의 보증금 범위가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아, 불행하게도 홍길동 씨는 보증금이 오천만 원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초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국민은행이 이억을 먼저 배당을 다 받아가고요. 다음으로 농협은행이 이천십일 년 시월이네요. 그죠? 이천십일 년 시월 같으면은 어, 해당 개정 규정이 이천십 년 칠월 이십육일 날 개정된 규정에 적용을 받을 수가 있겠고요. 이 당시로 광역시의 어, 우선보증금은 오천오백만 원이 되네, 그죠? 오천오백만 원. 오, 홍길동 씨가 보증금 오천만 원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때 최우선 변제액으로, 어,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어, 다시 천구백만 원. 그래서 홍길동 씨는, 어, 천구백만 원을 최우선 변제권으로 배당을 받고요. 어, 나머지 팔천백만 원이 되겠죠, 그죠? 어, 농협은행이, 어, 배당을 받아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홍길동 씨 같은 경우에 보증금 오천만 원에, 어, 세를 들어갔지만은 본인이 이 A주택의 경매로 인해서 본인이 받을 수 있는 배당 금액은 최우선 변제권 실행으로 천구백만 원까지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아, 다음 요건은 임차주택이 경매 또는, 어, 공매로 처분된 경우에 최우선 변제권을 주장할 수 있겠습니다. 매매 상속 등으로 임대인이 변경된 경우에는, 어, 최우선 변제권이 필요가 없습니다. 어, 다음으로 반드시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 어, 배당 요구를 하셔야만 최우선 변제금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어, 만약 그 배당 요구를 신청하지 않으시면은, 어, 배당에서 제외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여 최우선 변제권이 성립되고 나면은, 어, 그 나타나는, 어, 그 효과는요, 어, 보증금 중 일정액을 다른 담보물권자보다 우선하여 변제받을 권리를 가지게 됩니다. 어, 다음 최우선 변제를 받을 임차인과 보증금 중 일정액의 범위와 기준은 주택임대차위원회 심의를 거쳐, 어, 대통령령으로 정하게 됩니다. 어, 단 대지가액을 포함한, 어, 주택가액 그 이분의 일 범위 내에서, 어, 최우선 변제 금액이 결정되겠습니다. 어, 여기서 대지가액을 포함한 주택가액의 이분의 일 범위 내라는 의미는요, 예를 들어서 한번 보면요. 어, 서울시에서 보증금 칠천만 원의 임대차 한 집이 어, 경매로 오천만 원이 낙찰될 경우에 어, 보증금 칠천에 최우선 변제 금액 삼천칠백을 어, 다른 담보물권자들보다 우선하여 어, 받아야만 하지만 해당 주택의 총 배당 금액이 오천만 원인 관계로 오천만 원의 이분의 일인 이천오백만 원의 범위에서 어, 최우선 변제를 받으실 수가 있다는 어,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다음은 임대차를 종료하지 않더라도 어, 최우선 변제권 행사를 위해 배당 요구를 할 수가 있고요. 어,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하게 되면은 임대차는 종료합니다. 어, 대신 배당 요구를 하지 않게 되면은 배당에서 제외됩니다. 다음 주의하실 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임차권 등기가 끝난 주택을 그 이후에 임차, 임차한 임차인은 어, 최우선 변제권을 행사하실 수가 없습니다. 어, 그 임차권의 등기 여부는 어, 등기부를 열람하시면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주택임대차보호법에 규정된 어, 최우선 변제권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부동산 가라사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